어제까지 초자연적 세계관에 관한 강의를 잠시 중단하고 오늘은 용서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토머스 C. 사지라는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은 용서하지도 잊지도 않는다. 순진한 사람은 용서하고 잊어버린다. 지혜로운 사람은 용서하되 잊지 않는다. 라는 말을 했습니다. 지금부터 하는 거는 미국 어느 정신과 상담 의사의 상담 내용을 가지고 말씀을 드립니다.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자꾸 벌어지는 걸까요? 케이트는 울먹이며 중얼거렸다. 남편의 배신 중 가장 최근에 있었던 괴로운 사연을 내게 털어놓던 중이었다. 40대 초반의 그녀는 남부의 보수적인 가정에서 침례교 목사의 딸로 자랐다. 고등학교 졸업 직후 학창시절의 애인과 결혼해 금세 예쁜 두 자녀를 낳았다. 둘째 아이가 태어나자마자 불행히도 남편이 바람을 피웠다. 케이트는 괴로워서 그에게 집을 나가라고 했다. 그는 얼른 목사를 찾아가 자신의 실수를 고백한 뒤 자기가 예수께 용서를 구했는데도 아내가 자기를 쫓아냈다고 눈물로 하소연했다. 남편의 주장을 곧이곧대로 받아들인 목사는 케이티를 찾아와 그녀 역시 주 예수께 용서받았음을 환기시켰다. 그러면서 남편을 용서하고 다시 집에 들이도록 당부했다. 그녀는 그대로 했다. 그러나 세월이 가면서 남편은 계속 혼인서약을 어겼고, 그래서 이제 케이트는 내 사무실에서 남편의 6번째 외도 때문에 울고 있었다. 이전 5번의 외도 때마다 똑같은 과정이 되풀이되었다고 했다. 일단 그녀가 남편을 내쫓으면 그는 울면서 목사를 찾아가 예수께 용서를 구했다고 말했고, 그러면 목사는 매번 그녀에게 남편을 용서하고 다시 받아들이도록 설득했다. 그러나 이번에는 그녀가 내 사무실로 찾아왔다. 그녀는 용서의 중요성을 인정했다. 남편을 용서하면 그녀 자신이 원한과 적의와 고통에서 벗어나 치유될 수 있다. 그러나 더 중요하게 그녀가 배운 게 또 있다. 용서하는 행위 자체로 인해 상대가 달라지지는 않는다. 용서한다고 남편이 갑자기 믿을 만한 사람으로 변하는 게 아니다. 믿을 만한 사람이 되지 않는 한 남편을 도로 받아들임은 어리석은 일이다. 그래서 케이트는 남편을 용서하되 집으로 들이지는 않았다. 오랜 정서장애를 안고 나를 찾아오는 환자가 많다. 배후 요인을 조사해보면 해묵은 원한 때문에 용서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 그들이 용서할 수 없음은 용서와 관계된 가지각색의 신화를 접했기 때문이다.
예배의 법칙은 용서에도 중대한 영향을 미친다. 누구나 자신이 예배하거나 추앙하는 대상처럼 된다는 게 예배의 법칙이다. 남을 용서하는 부분에서도 인간은 자기가 생각하기에 하나님이 용서하시는 방식대로 하는 경향이 있다. 그러니 용서에 대한 신화가 대부분 하나님의 용서 방식에 대한 오해와 맞물려 있음은 당연한 일이다. 신화 1. 용서는 가해자 쪽에서 미안하다고 해야만 가능하다. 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그쪽에서 미안하다고 하면 나도 기꺼이 용서하겠다. 내가 사람들에게서 너무도 자주 듣는 말이다. 이 신화를 믿을 때의 문제점은 다음 사실을 놓친다는 데 있다. 즉 용서로 치유받는 쪽은 가해자가 아니라 피해자다. 가해자가 치유되려면 회개해야 한다. 용서와 회개가 만날 때 비로소 화해도 이루어진다. 기독교적으로 표현해서 구원받는 데 필요한 것은 용서가 아니라 화해다. 많은 선의 그리스도인이 이 점을 심히 오해해서 용서만 있으면 된다고 믿는다. 화해가 중요한 것입니다. 오랜 친구 하나가 내 사무실에 와서 무슨 이유인지 갑자기 나를 때리고 욕한 뒤 달아난다고 하자. 물론 나는 그가 왜 그랬는지 전혀 모른다. 하지만 어떻게 반응할지를 결정해야 한다. 내 선택에 따라 홧김에 복수할 수도 있고 경찰을 부를 수도 있고 몽둥이를 들고 쫓아갈 수도 있다. 거기 내 사무실에서 대응 방법을 정해야 한다. 친구를 용서하기로 한다고 하자. 내가 용서한다고 둘의 관계가 회복될까? 아니다. 하지만 용서했기에 이제 나는 친구를 벌하려고 쫓아가는 게 아니라 나를 때린 이유를 알아내서 우정을 회복하려고 뒤쫓는다. 그런데 친구는 다가오는 나를 보고 내 의도를 오해해서 자기에게 화났다고 단정하고는 죽어라고 달아난다. 바로 그게 하나님을 대하는 우리의 상태다. 우리는 일부러 그분께 반항했으나 그분은 단 한순간도 노하시기는커녕 즉각 용서하셨다. 하지만 그분이 용서하셨어도 우리와 그분의 관계는 회복되지 않았다. 우리가 그분을 오판해서 그분을 피해 달아났기 때문이다. 그 뒤로 여태 우리는 달아나고 있다. 친구 쪽에서 회개하고 잘못을 배상하려 하는데 내가 용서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 관계가 지속될까? 아니다. 화해가 이루어지려면 용서와 회개가 둘 다 필요하다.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다. 불행히도 많은 사람이 알고 있는 하나님은 용서에 인색하신 분, 용서하려면 무슨 대가나 희생을 요구하시는 분이다. 하지만 이는 전혀 사실이 아니다. 오히려 우리의 회개가 가능함은 하나님 쪽에서 먼저 선뜻 용서하시기 때문이다. 사도 바울도 로마서 2장 4절에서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하게 하심이라고 선포했다.
주님은 우리와 다시 친해지시려고 주도적으로 우리를 뒤쫓으시건만 우리는 그분의 행동을 오해한 적이 너무 많다. 예방접종을 마치는 부모를 오해하는 아이와 아주 비슷하다. 그래서 하나님은 자기 아들을 우리와 같은 인간으로 보내 아버지가 어떤 분이신지를 보여주게 하셨다. 자신의 성품을 알리심으로써 우리를 회개와 그에 따른 화해로 인도하시기 위함이다. 불행히도 많은 사람이 여기서 혼란에 빠져 우리 쪽에서 애원하지 않는 한 하나님이 용서하지 않으신다고 믿는다. 그런 사람은 자기 친구를 대할 때도 똑같아서 상대 쪽에서 청하지 않는 한 용서하지 않는다. 용서에 대한 둘째 신화도 하나님에 대한 이 흔한 오해에서 비롯된다. 신화 2. 하나님의 용서가 곧 구원이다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이 또한 전혀 사실이 아니다. 구원받으려면 하나님의 용서만 아니라 죄인 쪽의 회개도 필요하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 자신을 못 박는 이들에 대해 아버지께 뭐라고 말씀하셨던가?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누가복음 23장 34절에서 말씀하신다. 가해자들이 용서를 구했던가? 아니다. 그럼에도 성자 하나님은 그들을 용서하셨다. 요청하지 않았어도 그들은 하늘과 땅의 권세로 용서하실 수 있는 그분께 용서받았다. 하지만 용서받았다고 해서 그 구원도 받았는가? 그리스도께서 용서하신 행위로 인해 가해자들의 마음이 달라졌는가? 하나님의 친구가 되었는가? 아니면 여전히 그분을 대적하고 조롱하며 십자가에 못 박았는가? 그들이 그분의 적으로 남은 이유는 그분이 값없이 베푸시는 용서를 마음을 열어 받아들이지 않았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용서의 마음을 열었다면 거기서 회개, 즉 마음의 변화가 뒤따라 화해가 이루어졌을 것이다. 불행히도 그들은 마음이 너무 완고해서 그렇게 반응하지 못했다. 보수 기독교 교단 소속의 존이라는 사람은 구원받으려면 구체적인 죄의 행위마다 일일이 회개한다고 믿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이 신념 때문에 몹시 불안했다. 깜빡 잊고 무언가를 자백하지 않았다가 구원을 잃을지도 모른다는 염려에 늘 시달렸다. 결국 그는 신경성 심장발작을 일으켜 급히 응급실로 갔고 병원에서 심장이 4번이나 정지했다. 그때마다 의사가 심장에 전기 충격을 가해 박동을 살려냈다. 나중에 그가 하는 말이 제세동기를 통해 의식이 돌아올 때마다 이런 생각을 했다고 한다. 자백하지 않고 잊어버린 죄가 없어야 천국에서 쫓겨나지 않을 텐데. 존은 우리 쪽에서 구하지 않는 한 하나님이 용서하지 않으신다고 믿었다. 꼭 누르면 불이 들어오는 그부의 펜을 보고 초등학교 1학년 아이가 탐나서 훔쳤다고 하자. 아이는 자라는 동안에도 계속 이것저것 훔치다가 결국 성인이 되어 경찰에 붙잡혀 벌을 받았다.
체포된 뒤 그는 정말 개과천선해 그때부터 매사에 정직했다. 수상하다는 낌새조차 풍기지 않으려고 특별히 애썼다. 납세에서 애매한 부분이 나오면 탈세로 오해받을 짓을 하느니 차라리 매번 세금을 더 냈다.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그는 평생 하나님께 조화되게 살았다. 그런데 1학년 때 펜을 훔친 일만은 끝내 기억하지 못했다. 훗날 그가 심판대 앞에 서면 하나님이 이런 판결을 내리실까? 너는 옛날의 다윗처럼 진실하고 신뢰받는 친구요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다. 속사람이 치유되어 정직하고 성실했다. 올바른 마음으로 내게 조화되는 방법을 좋아하고 실천했다. 그런데 1학년 때 펜을 훔친 일에 대해서는 용서를 구하지 않았구나. 미안하지만 너는 천국에 들어올 수 없다. 라고 말할까? 하나님이 그렇게 자의적인 분일 리가 없다. 관건은 평생의 잘못을 다 기억하는지가 아니다. 관건은 우리 마음과 사고의 상태다. 우리는 치유되었는가? 하나님이 우리 안에 그분의 형상을 회복해 주셨는가? 신화 3. 용서란 가해자가 저지른 일이 괜찮다는 뜻이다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용서란 상대의 잘못된 행동을 잘못이 아니라고 승인한다는 뜻인가? 천만의 말이다. 그런데 많은 사람이 그렇게 믿는다. 일단 용서받았으면 그 사람의 행위까지 상쇄되거나 말소되어 이제 괜찮다는 것이다. 이런 오해는 앞서 논했던 죄에 대한 근본적 오해에서 비롯된다. 죄가 1차적으로 법적인 문제라면 용서는 막강한 군주의 사법행위이며 따라서 용서를 통해 전과가 지워진다. 그러면 휙 하고 형벌이 걷히면서 가해자는 곤경을 면한다. 하지만 이미 보았듯이 죄는 죄짓는 본인을 해치며 용서받는다고 해도 악영향은 이미 발생했다. 손상된 사고는 회개하고 진리를 적용해야만 성령의 역사를 통해 치유될 수 있다. 하나님이 용서하셨는데도 회개하지 않는 사람은 손상된 사고에 그분의 치유를 받아들이지 않아 결국 이뤄진 상태로 남는다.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았던 다양한 부류가 이 범주에 속한다. 심지어 회개해 마음과 사고를 치유받은 사람도 죄의 결과까지 반드시 면하는 건 아니다. 예컨대 다윗왕은 친구 아내와 간음했다. 그 여자가 임신하자 다윗은 죄를 은폐하려고 그녀의 남편인 우리아를 죽였다. 그 후에 그는 회개하고 용서받았다. 마음이 정말 변화되어 하나님과 화목해졌다. 그러나 우리아는 죽었고 그에게 저지른 다윗의 범죄도 그대로 남았다. 그 죄 때문에 나라의 반역이 일어났고 부왕을 퇴위시키려는 압살롬의 시도로 절정에 달했다. 물론 다윗은 용서받았다. 그러나 죄의 결과를 모면했던가? 천만의 말이다. 용서받았어도 해로운 선택의 상흔은 영원히 남았다. 용서란 해로운 행동을 지지하는 게 아니라 반대로 단 하나뿐인 건강한 반응을 실증해 보이는 일이다. 신화사 용서하면 더 취약해진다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환자 중에는 심한 피해와 학대와 폭행을 당한 사람이 많다. 그만큼 쌓인 원한과 분노도 많다. 분노 덕분에 자신이 강하고 덜 취약하게 느껴진다. 그런 분노와 격분이 없다면 힘을 잃어 더 취약하게 느껴질 수 있다. 하지만 용서하면 정말 더 취약해질까? 가해자를 용서한다는 게 피해자가 문을 잠그거나 밤중에 낯선 곳을 삼가는 등의 주의를 기울이지 않는다는 뜻인가? 물론 아니다. 사실은 그런 사람일수록 대체로 덜 취약하다. 그 사이에 더 민감해져서 그만큼 더 신중하게 조심하기 때문이다. 게다가 원한에 얽매여 용서하지 않는 사람은 누가 조금만 건드려도 터지는 감정적 시한폭탄이다. 그들은 걸핏하면 분노로 반응하고 악의 없는 사건도 불쾌하게 곡해하며 모욕한 사람이 없는데도 모욕을 느낀다. 이렇게 과민해진 결과로 오히려 절제력이 떨어져 더 발끈하기가 쉽다. 당신이 해변에 누워있다가 이제 막 돌아왔다고 상상해보라. 안타깝게도 살을 너무 태워 햇볕에 화상을 입었다. 이때 자녀가 당신의 등에 뛰어오르거나 배우자가 덥석 끌어안는다면 어떻게 될까? 본능적으로 상대를 밀어내지 않을까? 반사적으로 화내거나 화나거나 짜증나지 않을까? 누가 일부러 어깨를 철썩 치기라도 한다면 얼마나 더 그럴까? 하지만 며칠 후 화상이 가라앉으면 등에 뛰어오르는 자녀나 포옹하는 배우자에게 어떻게 반응할까? 용서하면 우리 마음속의 정서적 화상이 치유된다. 그래서 고통이나 짜증 없이 훨씬 많은 경험에 부딪힐 수 있다. 신화 5. 용서하면 신뢰가 회복된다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케이트의 사례에서 보았듯이 용서한다고 상대가 달라지는 것은 아니다. 신뢰의 기초는 상대의 믿을 만한 모습이다. 용서란 가해자가 아닌 피해자가 마음을 바꾸어 복수심을 버리는 일이며 그것만으로는 결코 신뢰가 회복되지 않는다. 가해자 쪽에서 믿을 만한 모습을 보여주기 전에는 신뢰를 되살릴 수가 없다. 신화 6. 용서란 잊는다는 뜻이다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이 신화는 약간 애매한 데가 있다. 용서에 잊는다는 의미도 있기 때문이다. 하지만 이런 망각이 곧 기억의 소거는 아니다. 자녀가 거짓말해서 당신이 징계해야 했던 때가 기억나는가? 자녀는 회개하며 용서를 구했고 당신은 용서했다. 용서와 회개와 화해가 이루어진 뒤로 자녀가 당신에게 달려오면 당신은 저 거짓말쟁이가 또 오는군 이라고 생각하는가? 물론 아니다. 일단 화해하고 나면 관계에 관한 한 그 비행은 잊힌다. 더는 관계에 영향을 주지 않기 때문이다. 그러나 기억까지 지워졌는가?
그 일이 있었다는 사실까지 역사에서 사라졌는가? 아니다. 그나마 이런 망각도 화해 이후에 이루어져야만 안전하다. 가해자가 회개하기도 전에 피해자 쪽에서 망각하면 불필요한 위험을 자초할 수 있다. 이 신화는 상황을 다루시는 하나님의 방식에 대한 오해에서도 비롯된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은 우리가 회개하면 우리 죄를 더는 기억하지 않겠다고 말씀하신다. 예레미야 31장 34절, 히브리서 8장 12절, 10장 17절. 많은 선의의 사람이 이런 본문을 천국에는 의인의 죄와 과오에 대한 기억이 없다는 뜻으로 해석한다. 의인의 죄가 기록에서 말소되어 기억 속에서도 사라진다는 것이다. 과연 그렇게 검증되는지 이성으로 그 가능성을 따져보자. 앞서 다윗이 밧세바에게 지은 죄를 언급했다. 그는 회개하고 용서받았으나 그 죄는 여태 기록에 남아 우리에게 읽히고 있다. 그 일이 천국의 모든 기억에서 사라졌다면 이 땅에서 우리가 성경의 그 대목을 읽을 때만은 하나님이 수호천사에게 우리를 지켜보지 못하게 하신다는 말인가? 다윗과 밧세바와 우리아가 천국에서 만나고 솔로몬도 함께할 그때를 생각해보라. 다윗과 밧세바는 솔로몬이 자기네 아들임을 모를까? 우리아는 밧세바가 자기 아내였음을 기억하지 못할까? 그는 다윗과 밧세바에게 물어보고 싶은 게 없을까? 이 땅에서 살았던 각자의 삶을 정말 아무도 기억하지 못할까? 우리의 기억이 천국에서도 지속함을 많은 사람이 잘 이해하지 못함은 이 땅에서 자신이 했던 행동 때문에 남들이 자신을 어떻게 대할지 두려워서다. 그들은 자신의 죄 많은 과거를 남들이 알면 아무도 자신을 사랑하고 선대할 수 없다고 믿는다. 이 문제에 대한 성경의 증거를 몇 가지 살펴보자. 간음하다 잡혀 예수 앞에 끌려온 여자의 이야기를 떠올려보라. 알다시피 예수는 그녀를 정죄하지 않으셨다. 여기서 우리는 그분이 나도 정죄하지 않으실 것을 알고 힘을 얻을 수 있다. 하지만 그녀를 예수께 데려온 이들을 생각해보라. 그들은 그분을 대적해 죽이려고 모의했고 결국은 십자가에 못 박았다. 이 여자를 데려온 것도 그분께 올가미를 씌우기 위해서였다. 그리스도께서 모인 무리에게 이 음란한 여자를 돌로 치라고 부추기신다면 그들은 로마의 권력을 찬탈하려 한다며 그분을 로마인 앞에 고소할 것이다. 로마 정부만 사형을 선고할 수 있었기 때문이다. 반대로 그분이 여자를 풀어주라고 하신다면 그들은 모세 율법을 어긴다며 그분을 백성 앞에 고발할 것이다.
예수는 이게 자신을 함정에 빠뜨리려고 그들이 꾸며낸 일임을 아셨다. 그들이 자신을 대적함도 아셨고 그들의 은밀한 죄도 다 아셨다. 따라서 그분은 그들의 죄를 폭로해 군중의 비난을 사게 만드실 수도 있었다. 그런데 그분이 택하신 길은 전혀 달랐다. 종교 지도자들이 예상하지 못한 방식이었다. 예수는 몸을 굽혀 성전 뜰의 포석 위에 그들의 온갖 죄를 쓰시되 인명은 밝히지 않으셨다. 사람마다 자신의 결함을 보고는 가책을 받아 돌이켜 떠났다. 자신을 대적하던 이들의 평판까지도 보호하신 예수가 놀랍지 않은가. 그들의 평판을 보호하신 하나님이라면 자기 친구들의 평판을 얼마나 더 보호하시겠는가. 이 명백한 증거에서 보듯이 하나님은 자신이 우주를 운행하시는 방식을 큰 희생을 감수하면서까지 예시하셨다. 천국에도 기억은 계속되지만 아무도 그 정보를 해롭게 이용하지 않는다. 비참한 사건에 대한 기억까지도 우리에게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그분의 방법에 더 감사하게 해주는 역할을 한다. 그런 기억이 우주를 보호해 다시는 반항이 일어나지 못하게 한다. 유다의 경우는 어떤가? 예수는 자신을 배반하려는 이 제자의 계획을 아시면서도 다른 제자들에게 그를 적발하지 않으셨다. 사실 유다가 다락방을 떠나 성전 관리들에게 갈 때 제자들은 그가 필요한 물건을 사거나 가난한 이들을 도우러 가는 줄로 알았다. 하나님이 우리 삶의 이력을 잊으신 일은 없다. 그러나 우리가 치유되어 마음으로 그분께 조화를 이루었으므로 관계에 관한 한 과거는 망각되었다. 하나님이 거론하지 않으신다. 더는 이슈가 되지 못한다. 당신의 자녀가 백혈병으로 몇 달째 괴롭고 비참한 치료를 거친다면 어떻게 될지 생각해보라. 아이는 면역력이 떨어져 기운이 없고 자주 구역질이 나고 머리카락이 빠진다. 부모로서 당신은 이 아이를 다른 자녀와는 다르게 대하지 않을까? 더 신경 쓰고 더 조심하고 더 챙기지 않을까? 하지만 백혈병이 아주 완치되어 건강해졌다면 그래도 그 아이에게 온갖 제약을 가하며 특별히 조심할까? 물론 아이가 죽을 뻔했다는 이력은 영영 잊지 않을 것이다. 하지만 아이를 대하는 방식에 관한 한 이미 완치된 백혈병은 망각된다. 더는 중요하지 않고 더는 조심할 필요가 없다. 하나님과 우리도 마찬가지다. 이미 치유된 뒤에는 우리도 특별히 더 조심할 필요가 없지만 자신의 병력만은 여전히 기억한다. 그 기억이 있기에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특별한 희생에 더욱 감사하게 된다. 하나님이 우리 죄를 잊으시는 방식은 부모가 자녀의 옛 백혈병을 잊는 것과 같다. 이제 죄는 우리 성품의 일부가 아니므로 그분과의 관계에 더는 영향을 미치지 못한다. 신화 7. 용서란 가해자가 책임을 모면한다는 뜻이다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마지막으로 어쩌면 가장 인식하고 해결하기 힘든 신화가 있다. 용서하면 가해자가 자신의 행동에 대한 책임이나 결과를 모면한다는 것이다.
내 환자들도 이 신화를 가장 이해하기 힘들어한다. 여기에는 하나님, 죄의 문제점, 그분의 해결책 등에 대한 오해가 얽혀 있다. 사실 죄를 짓고도 무사한 사람은 없다. 누누이 보았듯이 죄는 파괴행위이므로 죄 짓는 본인이 실제로 해를 입는다. 해로운 행위를 할 때마다 우리는 점점 더 마음이 완고하고 이기적이고 악해진다. 해로운 생각을 품기만 해도 매번 그렇다. <clears throat> 죄의 문제점은 죄가 해를 자초한다는 데 있는데 이 사실을 모르는 이들이 있다. 대신 그들은 가해자에게 외부에서 벌이 가해져야 한다고 믿으며 벌이 시행되지 않으면 상대를 잘 용서하지 못한다. 가해자에게 책임을 묻는 사람이 없어 보이기 때문이다. 그러나 죄를 제대로 이해하면 아무도 죄짓고는 무사할 수 없다는 인식이 가능해진다. 죄를 지으며 오히려 서서히 자멸해간다. 토니는 직장 동료와의 갈등 때문에 부아와 짜증이 나서 고민이었다. 그 동료는 수시로 가족이나 친구와 몇 시간씩 전화통화를 하면서 일을 거의 하지 않았다. <clears throat> 동료의 태만 때문에 토니의 업무가 가중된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그녀는 점점 더 억울하다는 느낌에 사로잡혔다. 불공평해요. 나는 온종일 열심히 일하느라 전화할 시간도 없거든요. 그녀는 그렇게 말을 맺었다. 토니의 어지러운 심기는 죄의 본질을 이해하지 못한 결과였다. 문제 해결을 돕고자 그녀에게 이런 상황을 가정해 보게 했다. 자신이 $50의 나무차를 씻어주기로 했는데 돈만 받고 세차는 하지 않는다면 기분이 어떨까? 도둑이라도 된 것처럼 기분 나쁘겠지요. 토니가 즉각 대답했다. 자존감과 자부심이 떨어지고 수치심과 죄책감과 우울과 불안이 커질 것도 인정했다. 이번에는 자신이 일정한 직무를 수행하기로 했는데 규정된 임금만 받고 직무는 수행하지 않는다면 기분이 어떻겠느냐고 물었다. 그녀가 두 질문의 연관성을 모르는 듯해서 내가 질문을 바꾸었다. 남편이 이를 닦지 않는다면 아내보다 더 편하고 좋은 걸까? 그럴 리 없음을 토니도 알았다. 결국 남편의 이가 썩을 테니 말이다. 바로 그거다. 회사를 속이던 그 동료는 치아보다 훨씬 값진 자신의 영혼을 망가뜨려 썩게 하고 있었다. 이제 토니도 요지를 분명히 깨달았다. 그 동료가 더 편하고 좋은 게 아니라 사실은 자신을 해치고 있음이 토니에게도 보였다. 하나님과 그분의 용서에 대한 오해는 예로부터 늘 퍼져 있었다. 19세기 유명한 신학자 조지 맥도널드는 동일한 본 문제를 이렇게 지적했다. 주님은 죄가 여전히 지속되는 상태에서 인간을 죄의 결과로부터 구하러 오신 게 아니다. 그런데 인간은 죄를 사랑하는 데다 자신의 지독히 혐오스러운 모습에 무감각해진 나머지 항시 주님에 대한 이 말씀을 그분이 인간을 죄의 형벌로부터 구원하러 오셨다는 뜻으로 해석했다.
이런 개념은 복음 전파를 심각하게 변질시켰다. 기쁜 소식의 메시지가 제대로 전해지지 않고 있다. 수많은 설교자가 하늘아버지의 용서를 믿지 못한다. 그들이 상상하는 그분은 용서하실 재량이 없거나 깨끗이 용서하실 능력이 없다. 그들이 정말 믿는 신은 우리 구주 하나님이 아니라 자체적 속성 때문에든 강제적 상위법 때문에든 죄의 대가나 보상을 요구해야만 하는 신이다. 그래서 그들은 동료 그리스도인들에게 예수가 우리의 형벌을 감당하시고 우리를 지옥에서 구하러 오셨다고 가르쳐왔다. 결과를 그분의 사명의 목표로 둔갑시킨 것이다. 그런 결과는 그분의 목표가 이루어진 데 따르는 당연한 귀결일 뿐이지 참된 인간이 결코 바랄 바가 못된다라고 말하고 있다. 하나님이 우리 삶 속에 이루시려는 일은 지금 여기서 우리 마음과 사고가 실제로 치유되고 변화되는 것이다. 여기에는 단지 용서만 아니라 그 훨씬 이상이 포괄된다. 남을 용서하는 법을 배울 때 우리는 사고 치유를 위해 하나님과 협력하는 것이다. 아직도 약간 혼란스럽겠거든 연쇄살인범 제프리 다머의 사례를 생각해보라. 수많은 사람을 살해해 시체를 절단해서 자기 냉장고에 넣었던 인물이다. 이미 세상을 떠났지만 그가 아직 살아있어 대통령이 그를 용서하고 사면에 석방했다고 하자 제프리 다머가 당신은 바로 옆집에 살아도 괜찮을까? 왜 아닌가? 그는 분명히 용서받았다. 하지만 변화되었을까? 옆집에 살아도 안전할까? 아니면 마음이 너무 병들어 있어 이웃으로 받아들이기에 위험할까? 여기 죄의 문제점에 대한 궁극의 물음이 있다. 죄는 우리를 이미 훼손했다. 하나님과 협력해 내면에 그분의 형상이 회복된 사람만이 구원받는다. 이 변화가 성경에 다양하게 표현되어 있다. 속사람이 재창조되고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마음과 사고에 하나님의 법이 새겨지고 육신으로가 아니라 성령으로 행하고 성령으로 마음의 할례를 받고 새로운 피조물이 되고 거듭난다는 등의 말이 다 그에 해당한다. 이 모든 은유가 가리키는 바는 동일하다. 즉 변화와 치유와 회복이 이루어지고 죄로 인한 손상이 치유되고 이기심이 사랑과 자유의 법으로 대체가 되고 고결해진 이성과 청결한 양심이 안정된 의지를 지휘해 절제를 기르고 유지하며 방법과 원리와 동기에서 하나님과 연합하고 사랑과 자유의 법대로 살아간다는 뜻이다. 2001년 미국에서 9월 11일에 테러 공격이 있은 뒤로 많은 사람이 안전한 사회를 동경한다. 두려워하지 않아도 되는 곳, 무장 경비대가 순찰할 필요가 없는 곳, 만인을 신뢰할 수 있는 곳을 원한다. 하나님과 협력해 마음이 변화된 사람만이 천국에 들어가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다. 천국에는 안심하고 믿을 수 있는 사람만 있다.
절제하며 스스로 결정하는 능력이 회복된 사람만이 하나님의 우주에서 절대적 자유를 감당할 수 있다. 남을 용서하는 일은 이런 치유와 변화를 위해 그분과 협력하는 많은 조치 중 하나일 뿐이다. 이상입니다. 용서에 대한 여러 가지 바르지 않은 생각들을 신화라고 하고 몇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참된 용서가 무엇인지 여러분 오늘 강의한 내용을 두 번, 세 번 잘 들어보고 이제는 용서 받는다고 해서 구원받는 거 아니죠. 마음의 치유와 변화와 그렇게 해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지 않으면은 우리는 구원받을 수가 없습니다. 이 점을 분명히 알고 오늘 이 강의를 잘 깨닫기 바랍니다. 나머지 시간도 우리 주님의 은총 속에서 평강의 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